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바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을 주인 삼아 살아가는 인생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못하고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지만 예수님을 우리를 보시고 무슨 방도로 살릴까 궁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살리는 일이 혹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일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이제 우리를 위해 말씀대로 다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와 사랑을 넘치게 받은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위해 무슨 방도로 살아갈까를 궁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하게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쓰는 삶도 예수님처럼 흉내내는 삶이 아닌 이제는 영원토록 예수님께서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삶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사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사는 삶은 어떠한 삶인지를 궁리하며 궁리한 대로 살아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33일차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지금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 오셨는지 천지분간을 못하고 오히려 자기들이 예수님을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는 것처럼 저희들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주인 삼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 세상 가운데 무슨 방도로 잘 살까 궁리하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 안에 어떻게 살아갈지를 날마다 궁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줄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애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